청하 여러분들의 청정한 게임 유튜버 청원입니다. 게임 속에는 참 여러가지 요소들이 숨어있거나 한데요. 개중에는 원래 찾지 말라고 그런 건지는 몰라도 너무나도 꼭꼭 숨겨둔 요소가 있어 이걸 찾는데 몇 년에서 길게는 수십 년까지 걸렸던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얻는 데만 수년이 걸렸던 숨겨진 게임 속 요소들을 알아보러 갑시다. 동키콩 육십사에는 바나나 코인이라는 수집 아이템이 존재합니다. 이들은 수집품이면서 여러가지 활동에도 사용되는 아이템인데 게임에는 이보다 한 단계 더 희귀한 무지개 빛의 바나나 코인이 있는데요. 이들은 일반적으로 한 스테이지에 하나씩만 존재하고 이걸 얻기 위해서는 누가 봐도 수상한 진흙더미를 찾아 내려찍기 기술을 사용하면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동키콩 육십사는 이를 즐기는 유저도 많았고 speedrun도 활성화되어 있었기에 순식간에 게임에 있는 모든 무지개 코인이 공략되고 심지어 이를 빨리 얻는 기록을 경쟁하기 시작했는데요. 하지만 그 누구도 아직까지 게임에는 발견되지 않은 코인이 더 있다는 걸 눈치채지 못했습니다. 이스토라지라는 이 speedrunner는 어느 날 세이브 파일을 뜯어보던 중 뭔가 이상한 것을 발견했는데요. 분명 모든 무지개 코인을 다 먹었음에도 세이브 파일 데이터에는 특정 맵의 무지개 코인 수집 현황이 미완료로 기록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이미 수십 년간 아무도 이걸 눈치 못 챘기에 이 소식을 들은 유저들은 게임을 뒤져보고 분석하며 이 코인을 찾아 나섰는데요. 그렇게 발견된 마지막 무지개 코인은 예상외로 정상적인 플레이로 도달할 수 없는 곳이라든지 복잡한 비밀을 뚫어야 찾을 수 있는 곳에서 발견되지 않았고 매우 평범한 곳에서 발견되었습니다. 해당 스테이지에는 높은 잔디들이 모여있는 곳이 있는데 그 속에 진흙더미가 있어서 거기에 찍기 공격을 하면 그냥 무지개 코인이 튀어나왔던 것인데요. 잔디에 가려져 눈에 보이지는 않았지만 누군가는 우연이라도 얻었을 법한 너무나도 쉬운 곳에 있었기에 그야말로 등잔 밑이 어두운 꼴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정체불명이었던 최후의 코인은 무려 게임이 출시된 지 십칠 년 만에 유저들의 품으로 돌아가는데요. 너무나도 근처에 숨어 있었어서 찾고 나서도 좀 허탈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에 숨어있는 불가능한 상자라는 것들을 아시나요? 이는 말 그대로 유저들이 게임을 뒤지다가 우연히 발견한 상자들을 뜻하는데 위치나 구조상 상자를 얻는 것이 불가능해 그야말로 그림의 떡인 상자들을 뜻합니다. 개발자들이 일부러 못 먹는 곳에 두고 엿먹으라고 놀리는 건지, 혹은 한번 풀어보라고 놔둔 건지, 아니면 개발 과정에서 뒀다 까먹고 냅둔 건지 그 정체에 관해서는 여러가지 의견이 있지만 고인물들 입장에서 이 상자는 참을 수 없는 요소였는데요. 일단 얻기 불가능하다고 여겨지는 점도 그렇고 그렇게 숨겨진 상자 속에는 대체 뭐가 들어있을지도 너무나 궁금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불가능한 상자라는 타이틀답게 이 상자들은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근처에 갈 수가 없고 땅에 박혀 있어서 들어올리는 것도 되지 않아 어떤 상자의 경우에는 억지로 다른 상자를 충돌시키는 것을 반복해 매우 긴 시간에 걸쳐 상자를 빼내기도 했고, 다른 경우는 이런 것도 먹히지 않아 결국 여러가지 버그를 써서 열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별의별 방법을 썼음에도 상자 공략에는 상당한 시간이 걸려 마지막 상자의 경우 클레릭이라는 유튜버가 무려 사 년 만에 이걸 여는데 성공했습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열게 된 상자 속에는 뭐가 있었을까요? 이런 미친 습득 과정과는 다르게 푼돈이나 보석, 활이나 방패 등 딱히 다른 일반적인 상자들과 차별화되는 보상을 주지는 않았습니다. 보상보다는 고인물들의 수많은 버그나 기술을 총동원하는 과정이 인상적인 요소였는데, 과연 이 정체불명의 상자들은 누가 어떤 의도로 이런 곳에 가져다 놓았던 것일까요? 젤다의 전설에 불가능한 상자가 있었다면 슈퍼마리오 육십사의 경우에는 먹는 게 불가능한 동전이 있는데요. 해당 동전은 땅속에 박혀서 일반적인 게임 플레이에서는 보이지도 않고 지형의 틈 사이로 시야를 넣어야 겨우 볼 수 있을 만큼 이거를 도대체 어떻게 얻으란 건지 막막했던 요소입니다. 애초에 땅에 박혀있으니 존재를 눈치채는 것도 쉽지 않았기에 이 동전은 십팔 년간 누구도 먹지 못했지만 이후 페닌콕이라는 유튜버가 벽을 뚫는 방법을 찾아내고 이 기술을 활용해서 불가능 같았던 동전을 먹는 데 성공했는데요. 여담으로 이것으로 게임 내 숨겨진 모든 동전이 공략된 건 줄 알았지만 아직도 마리오 육십사에는 공략되지 않은 동전이 더 있었습니다. 같은 스테이지에 숨겨져 있었던 이 동전은 있는데 없는 진짜 골 때리는 특성을 지니고 있었는데요. 원래 맵 구조상으로는 문제의 동전이 있어야 하기는 하지만 게임의 생성 시스템상 생성되면 안 되는 위치에 있어서 막상 스테이지가 생성되는 과정에서 이 동전이 사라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게임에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닌 상태인 것인데 이걸 먹으라는 게 워낙 말도 안 되는 조건이기에 해당 동전은 이 오래된 게임에서 아직까지 공략되지 않은 유일한 불가능한 동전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과연 이 동전까지 정복되는 날이 올까요? 파이널 판타지 세븐의 경우에는 괴담처럼 전해지던 몹이 하나 있습니다. 테스트 제로라는 이 적은 게임의 비공식 가이드북에서 소개된 정체불명의 적으로 가장 강력한 보스보다 수십 배 많은 체력을 가졌으면서 반격하지 않으며 잡게 되면 엄청난 양의 경험치와 재화를 준다고 적혀 있었는데요. 하지만 당시 북미에서 잡지를 본 유저들은 아무리 게임을 해도 테스트 영을 만나볼 수가 없었습니다. 알고 보니 테스트 영은 일본 초기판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적이었기 때문인데요.
당시 트럭을 밀면 뮤가 나온다는 괴담처럼 있기는 있다고 하는데 내가 하면 안 되고 정보를 찾기도 힘들어 이게 진짠지 알 방법도 없는 일종의 도시괴담처럼 유저들 사이에서 의문만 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인지 게임 관련 도시괴담 위키에 이 이야기가 수록되어 있기도 한데요. 이후 시간이 지나 한 유튜버가 문제의 초기 파이널 판타지를 어렵게 구해서 직접 이를 시도해봤고 드디어 테스트형을 마주하며 이게 거짓말은 아니었다는 것을 증명해냈습니다. 게임의 일부 버전에서만 볼 수 있는 데다가 잠깐 지나치는 데를 한참 동안 돌고 있어야지 낮은 확률로 만나니 충분히 괴담으로 취급될 법했던 경우였는데요. 이름에서 느껴지듯 이 컨텐츠는 개발자의 테스트 과정에서 사용된 요소였고 유저들에게 보이려 했던 것이 아니었기에 어지간하면 드러나지 않았을 개발자들의 실수를 몇 년에 걸쳐 유저들이 검증하고 끄집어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게임을 하다 이 전설의 적을 직접 만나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런가 하면 이런 아이템을 넘어 진짜 뜬금없는 요소가 게임에 숨어 있었던 경우가 있었습니다. 동물의 숲 게임큐브 버전에서는 위의 경우들처럼 아이템이 아니라 코드의 비밀이 있었는데요. 이전에 제임스 챔버스라는 보안 전문가가 게임의 코드를 보던 중 엔이에스 에뮬레이터가 통째로 게임 속에 들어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는 무려 게임이 출시된 지 십칠 년이 지나서야 발견된 것으로 이거를 이용하면 이론상 어떤 엔이에스 게임이라도 동숲을 통해 돌릴 수 있었던 것인데요. 왜 이게 통째로 들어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발견된 후 실제로 여러 능력자들이 이거를 이용해 엔이에스 게임을 돌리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외에도 골든아이 공공칠에서는 제트엑스 스펙트럼 게임을 돌릴 수 있는 에뮬레이터가 통째로 게임에 숨어 있었는데 이번에는 한술 더 떠서 레어에서 제작한 게임들까지 함께 동봉되어 있었는데요. 이 요소 역시 찾는데 무려 십오 년이나 걸렸다고 합니다. 게임 속에 Easter egg 정도는 있을 거라 예상하고 찾아볼 수 있겠지만 게임 속에 또 다른 게임기가 들어있을 거라는 생각을 하기에는 아무래도 쉽지 않을 것 같긴 하네요. 자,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소개한 경우들은 대부분 꽁꽁 숨겼다는 느낌 이상으로 애초에 찾으라고 만든 게 아니라는 느낌이 물씬 났습니다. 이런 것들을 어떻게든 게임 내에서 직접 끄집어냈던 유저들의 집념이 정말 대단하다 생각되었는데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찾는데 한참 걸린 게임 속 숨겨진 비밀하면 또 뭐가 생각나시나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